저는 삼시세끼 혼술혼밥을 즐기는 캐릭터 이누마세끼 작가 심미애입니다. 저는 캐릭터 작가로 활동을 하면서 조금 더 다양한 콘텐츠에 대한 좀 갈증을 느끼고 있었어요. 멘토링을 받으면서 자기 작품을 할 수 있는 창의인재 동반 사업을 알게 되었고 좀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걸 끝까지 제작을 하고 난 이후에도 콘텐츠를 계속 만들어내는 것이 목표입니다. 우선 이누마 새끼라는 네이밍은 사투리 이노마와 삼시세끼의 새끼가 결합된 네이밍이에요. 밥 잘 먹고 잘 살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. 짠해 이누마 새끼야는 마찬가지로 짠해가 술잔을 짠해라는 의미와 또 짠하다라는 그 짠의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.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좀 술잔을 짠해의 의미에 조금 더 의미를 두고 있는 것 같아요. 음, 제가 이제 캐릭터 작가로 활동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공감 그리고 소통을 하는 부분인데요. 소통을 하고 공감을 하려면 조금 더 생활 밀착적이고 날 것의 그런 에피소드들이 좀 공감을 하기가 조금 더 쉽더라고요. 제 경험이 좀 많이 들어가게 되더라고요.
멘티님 혼술 혼밥 잘 하시나요?
거의 제 삶이라고 봐도 무방한 것 같아요. 일단 어떤 맛있는 음식, 안주와 어울리는 술 한 잔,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열심히 힘들게 작업을 하거나 뭐 공부를 하거나 할 일을 하고 끝난 뒤에 주는 자신에 대한 보상? 그걸 바라보고 열심히 <laughs> 달리는 소확행이거나 힐링이 되는 것 같아서 조금 그런 부분을 많이 표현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오소로 멘토님이 워낙 실력이 출중하시고 또 노하우가 굉장히 많으신데 그걸 좀 아낌없이 다 나누어 주시는 편이라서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어요. 새로운 툴을 가르쳐 주셨거든요. 그런 툴을 세세하게 멘토링을 해주시고 또 제가 작업한 것들을 보내드리면 또 엄청 섬세하게 또 피드백을 해주시고 그렇게 도움을 받고 있어요.
저는 어, 애니메이션 프리랜서 감독이고 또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오소로라고 합니다. 미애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캐릭터가 이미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였어요. 웹 애니메이션에 정말 어울리겠구나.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웹 애니메이션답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사람들이 보고 재밌어하는 애니메이션이 완성될 거라 기대하고 있어요.
진짜 힘들긴 하거든요. 밤도 좀 많이 새고 아, 지금 성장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좀 많이 느껴져서 다음에 이걸 하시게 될 분들이 있다면 좀 적극 추천을 하고 싶어요.